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해볼 컨텐츠는 바로 눈설탕맛 쿠키 마법사탕 나와가지고 한번 배워보고 한번 랜드팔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혹시 여러분, 기회가 미리 눈설탕맛 쿠키 마법사탕 배워놨거든요. 보시죠. 촛불까지 배워놨어요. 그래서 설탕맛 쿠키 능력을 이게 스노키 소환하면서 마지막에 거대한 농구젤이 이렇게 나와요. 그 능력이에요. 있죠? 한번 가볼게요. 랜드팔 한번 가볼까요? 눈설탕맛 쿠키 랜드팔 하기 전에 기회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겠죠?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그리고 또 눈설탕맛 쿠키 신규 스키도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그리고 또 후루소도 보여드리고, 여러분, 그리고 또 눈설탕맛 쿠키는 막 보여드릴게요. 이어 달리기는 안 할게요. 있죠? 기회가 왜 이어달리기 안 하냐? 눈설탕맛 쿠키 1어도도 나와요. 한번 그거만 오늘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좋아. 벌써 1600만 점. 좋아, 천천히. 거대화 먹어주고요. 채도 먹어주고 좋아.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호로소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괜찮네. 호로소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호로소. 눈설탕맛 쿠키 호로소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3000만 점 넘었고요. 좋아. 이렇게 변신 좋아. 천천히. 벌써 4000만 점 넘었고요. 좋아. 거대 먹어주시고요. 점수는 4400만 점. 보너스 타임. 좋아. 밑에 가주시고요.
이번도 벌써 4600만 점, 4700만 점이에요. 보시죠, 점수. 천천히. 거대화, 수학기 변신, 체도 먹어주시고요. 여러분 보시죠. 벌써 5700만 점인데 체력은 이 정도예요. 위에 보시죠. 그 많은 눈설탕맛 쿠키로 1억은 갈 수 있어요. 저도 6100만 점. 좋아. 이어 달리기는 안 해도 눈설탕맛 쿠키는 1억은 그냥 가요. 알겠죠? 체력도 먹어주시고요. 초록킹 변신 좋아. 잘해야 돼. 7400만 점. 근데 여러분, 랜드파는 1억은 그냥 가는데 크로소는 어떨까요? 한번 내일 한번 영상으로 봐주세요. 알겠죠? 내일이나 아니면 모레 봐주세요. 알겠죠? 거대가 먹어주시고요. 벌써 8천만 점 넘었죠, 여러분? 체력도 먹어주시고 8300만 점, 9천만 점 넘었어요, 벌써. 보시죠? 체력도 먹어주시고. 여러분, 근데 왜 이어 달리기는 안 하느냐? 그 이유는 기회가 이거 영상 혼자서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쿠키런이 튕겨가지고 그냥 이어 달리기는 안 할게요. 있죠? 괜히 이어 달리기 하다가는 여러분들 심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어 달리기 안 할게요, 오늘. 벌써 1억 넘었죠, 여러분 보시죠? 1억 600만 점, 1억 700만 점, 1억 거의 800만 점 나오네요. 좋아. 1억 달리기는 안 할게요. 입으로 하다가는 게임 튕겨갖고 안 할게요. 점수는 1억 800만 점 나왔네요. 좋아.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3 오늘 눈설탕맛 쿠키 마법사탕 한번 배워보고요. 랜드파 가봤는데요. 결과는 1억 800만 원 나왔네요. 좋아. 여러분 1억 달리기 안 해도 눈설탕맛 쿠키로 혼자서 1억을 그냥 찍어요. 여러분 알겠죠? 여러분도 한번 눈설탕맛 쿠키 마법사탕 꼭 배워보셔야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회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눈설탕맛 쿠키 후로소 봐볼게요. 알겠죠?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만나요.